사람이 은혜를 기억하고 원수를 기억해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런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뭐 결초보은이라던가 와신상담이라던가 은혜를 받은 사람은 은혜를 베풀어야 한다라는 말도 있고, 와신상담과 같이 원한을 받은 사람은 그 원한을 복수할 때까지 그 마음에 새긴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런 말 중에 또 이런 말도 한마디가 있습니다. 바로 은혜는 바위에 새기고 원한은 강물에 새기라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나에게 감사한 일, 나에게 고마운 일, 내가 받은 은혜는 바위에 새겨서 계속해서 기억하고 잊지 말아야 하고, 마음이 상한 일, 원통한 일, 어려운 일, 이런 것들은 기억하지 않고 강물, 강물에 새겨서 흘려보내서 마음을 지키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보통은 사람의 삶에서 이런 은혜를 새기는 방법과 원한을 새기는 방법은, 은혜는 강, 바위에 새기는 것이 아니라 강물에 새기고, 원한은 바위, 강물에 새기는 것이 아니라 바위에 새기는 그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은혜는 강물에 새겨서 내가 받은 은혜를 쉽게 잊어버리고, 원한은 바위에 새겨서 끝까지 잊지 않고 똑같이 상처를 주려고 하는 마음이 바로 사람의 마음이라고 할, 마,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의 기본 정신은 은혜는 바위에 새기고 원한은 강물에 새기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자신에게 용, 죄를 지은 사람이 일곱 번 회개하고 찾아오거든 그를 용서하라 말씀하시는 것처럼 사람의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이웃사랑의 모습을 갖추는 것이 우리 기독교의 기본 정신입니다. 삶의 자리에서 이 모습을 갖추지 않고 살아가기에 서로에게 상처가 되는 그런 모습들도 참 많이 볼 수 있죠. 나에게 상처가 되었다고 그 사람을 용서하지 않고 그 사람을 같이 미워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 때문에 상처가 되는 그런 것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은혜를 바위에 새기고 또 원한을 강물에 새기는 그 삶의 모습을 기억하고 또 그 삶의 자세를 갖추기만 한다면 우리는 분명 서로에게 사랑의 관계가 되고 신뢰가 되, 신뢰의 관계가 회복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어, 사마리아와 갈릴리 땅을 지나가시며 열 명의 나병 환자를 만나신 이야기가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에 지나가실 때 있었던 일입니다. 한 마을에 지나가시다가 거기에서 열 명의 나병 환자를 만나게 됩니다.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예수님께 가까이 오지는 못하고 멀리서 예수님을 큰 소리로 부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유는 그, 그들이 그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에게 가까이 오거나 그들이 마을 가까이 왔을 때 일어나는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가까이 오면 주변의 모든 것들이 부정하여지고, 또 그들이 마을 가까이 왔다고 하면 마을 사람들에 의해 돌에 맞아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멀리서 서서 그저 예수님을 부르기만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큰 소리로 불러 이를 말하는 것이 선생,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 십삼 절의 말씀, 이 말씀을 읽고 있으면 바로 어, 멀리서 부르지만 명확히 정, 부를 정도로 부르는 것, 이것은 마치 마가복음에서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부르는 그 모습을 생각나게 합니다. 맹인이었고 소경이었던, 맹인이었던 바디매오가 마을 한복판에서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큰 소리로 외쳐 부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사람들이 바디매오를 향해서 하지 말라, 너가 그렇게 하는 것이 옳지 못하다라고 아무리 비난하고 그를 멈추게 하려고 해도 바디매오, 바디매오 안에 그런 간절함이 있었기에 바디매오는 야, 나사렛 예수, 예, 다윗의 자손 예수, 나사렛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크게 크게 부르면서 결국 자신의 눈 맹인됨을 고쳐, 고침을 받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바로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불렀던 그것처럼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멀리서 서서 간절하게 부르짖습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나병을 치유하여 주십시오 라고 간절하게 부르는 겁니다. 이 열 명의 나병 환자도 목숨을 걸고 예수님을 부릅니다. 율법에 걸린 사, 율법에 기록되기를 나병에 걸린 사람들은 동네 안에 들어와서도 안 되고 또 사람들을 만나면 계속해서 자신이 부정하다 부정하다라고 말하며 이야기해야 합니다. 그런, 예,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큰 소리로 부르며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말하는 것은 그들 역시도 목숨을 걸고 우리의 간절함이 있다는 것을 드러내고 살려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음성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가서 제사장에게 너의 몸들을 보여라. 너희의 몸을 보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나병이 치유받았음을 확인하는 것은 의사에게 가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에게 가서 자신의 몸을 내어 보임으로 나병이 치유되었음을 확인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열 명의 환자들에게 가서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여기서 나, 그래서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이제 제사장을 향해, 제사장을 향해서 갑니다. 여기서 나병 환자들이 은혜에 기억하는 방법이 무엇인지 보게 됩니다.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은 자신의 병을, 자신의 몸을 치유해, 치료해달라고 소리쳤습니다. 간절하게 부르짖었습니다. 그럼 자신들이 돌에 맞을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는데 소리 지르고 해서 나음을 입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돌아온 사람, 그 사람은 한 사람입니다. 십오 절 말씀에 돌아온 한 사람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열 명의 사람들이 가다가 나음을 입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만 돌아와 자신을 치료해 준 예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감사하고 있다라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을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소개합니다.
사마리아 사람, 본래는 유대인이었고 이스라엘 민족이었으나 북이스라엘 멸망에 의해 아수르의 멸망, 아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하고 아수르와 강제 결혼함을 통하여 유대인에게 배척당한 사람들, 그래서 서러움을 당한 사람들, 유대인들에게 무시당하는 사람들이 사마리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만 돌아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서 나를 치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방인이라고 무시당하던 그 한 명, 그 한 명은 은혜를 자신의 마음 그리고 바위에 새기고 나머지 아홉 명은 누구인지 알 수 없으나 은혜를 강물에 새기는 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 차이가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돌아온 한 사람의 마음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 또 그 안에 순전한 믿음이 있음을 보십니다. 그리고 이방인이지만 하나님의 마음에 은혜를 마음에 새기는 깊은 그 마음을 보시며 그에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십니다. 일어나라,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너의 믿음이 너의 육체뿐만 아니라 너의 영혼도 구원하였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 감사로 인해 그는 구원을 받았습니다. 육체의 회복을 넘어 영혼의 구원, 죄사함의 은혜도 함께 입은 것입니다. 마음속에 깊이 새긴 감사, 그 가운데 발한 하나님의 능력은 육신의 회복을 넘어 영혼의, 영혼의 회복, 영혼의 구원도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은혜를 금방 금방 잊어버리는 삶을 삽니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은혜를 잃어버릴 때 그 삶의 감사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감사를 잃어버리면 삶의 동력도 삶의 능력도 금방 잃어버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은혜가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것을 나의 마음속 깊이 새기고 나도 이 은혜를 갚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감사하는 삶을 통하여 내 주변에 내가 이 은혜를 받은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갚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이들에게 은혜를 베푸는 삶, 또 다른 이들을 돕는 삶, 섬기는, 섬기는 삶을 살아갈 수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 그, 그것이 아니라 그 반대의 삶을 살아가게 될 때는 그 반대의 삶, 내가 은혜를 강물에 새기고 내 마음에 그냥 아, 난 은혜 받을 만하니까 은혜를 받았어 라고 말하며 그저 이것을 흘려보내는 삶을 살게 되면 감사를 잃어버리고 돕는 삶, 섬기는 삶이 아니라 그저 받기만을 바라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은혜를 어디에 새기고 있을까요? 우리가 은혜를 바위에 새기듯이 또 은혜를 바위에 새기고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우리가 잘 보이는 그 자리에 우리가 받은 은혜를 새기고 하나님 은혜를 새겨 놓으면 우리 삶에서 기쁨이 회복됩니다. 그리고 또 감사가 회복되고 회복되어 몸이 낫듯이 영혼의 구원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돌아온 한 사람은 열 명의 나병 환자와 같이 하나님 말씀 속에서 치유함을 받았지만 이 돌아온 한 사람은 자신의 마음 가운데 감사를, 은혜를 새겼습니다. 그 새긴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나와 영광을 돌리고 또한 이 사람의 나중의 삶은 아마도 그 받은 은혜를 기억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예수님의 능력을 전하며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았을 것입니다. 그 삶을 통하여 하나님을 전하는 삶을 살고 또 예수님께 나와 영광을 돌렸기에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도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있습니다. 또 주변으로부터 받는 은혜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단순히 그저 흘려보내는 삶이 아니라 내 마음에 새기고 잊지 않음을 통하여 섬기는 삶을 결단하고 또한 그 가운데 그 섬기는 삶을 결단하고 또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감을 통하여 하나님 주시는 구원을, 구원의 은혜를 전할 수 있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믿음의 성도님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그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오늘 돌아온 한 사람처럼 그 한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그 마음을 보시고 칭찬하시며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그 놀라운 은혜들을 매일의 삶 속에서 경험하실 수 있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